낭만과 여유가 사라지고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흔들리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나를 다스리는 힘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위한 시나브로 책방입니다. 오늘 소개할 꿈을 이뤄주는 책은 제목 그대로 불안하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도 다양한 꿈과 성장을 희망하는 사람들을 위한 도서입니다. 각자의 가치가 충돌하면서 생기는 문제에 대해 내면의 소리에 집중하고 꿈에 도달할 수 있도록 내면의 가지치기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본인이 원하는 것을 손쉽게 성취할 수 있도록 당신을 이끌어 드립니다. 사람들은 일생 동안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십분의 일 정도밖에 사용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여전히 우리 안에 숨겨진 가능성은 무한하며 이를 이끌어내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이십 세기 형이상학 선구자인 로버트 콜리어는 그의 저서에서 우리가 마치 램프 속의 지니처럼 소망을 이루고 꿈을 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이후 그의 책은 꿈을 이뤄주는 책이라는 제목으로 재출간되었습니다. 스스로의 무한한 잠재력을 믿고 소망을 현실로 바꾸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꿈을 이루는 열망. 만약 무엇이든 이뤄주는 소원 반지가 있다면 어떤 소원을 말하고 싶습니까? 인생에서 다른 모든 것보다 가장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진심으로 한결같은 목적을 갖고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한 가지가 무엇인지 아는 것입니다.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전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마음속에 분명히 새겨야 합니다. 마음속 지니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 메시지의 전달자입니다. 그 메시지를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은 바로 자신의 몫입니다. 알라딘이 지니에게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말하지 않았다면 지니로부터 아무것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음의 영역, 즉 모든 실질적인 힘이 존재하는 영역에서는 원하는 것을 즉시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주장하고 시각화하고 현실로 가져오기만 하면 당신 것이 됩니다. 마음의 지니는 상황을 지배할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 행복, 번영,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진지하고 강렬한 열망만이 필요할 뿐입니다. 항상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그런데 왜 내 재산과 지위, 명예는 아직도 부유한 사람들과 차이가 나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자신의 열망을 하나의 강력하고 지배적인 열망으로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부자가 되기를 바라고 책임 있는 지위와 영향력을 갖기 바라며 자유롭게 여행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소망들은 너무 많고 다양해서 서로 이해가 충돌하며 하나의 방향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이루려는 강렬한 열망의 힘이 부족한 상태인 것입니다. 나폴레옹이 수적으로 우수한 적을 상대로 어떻게 그토록 자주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병력을 실제 전투 지점에 집중시켰기 때문입니다. 그의 포병은 종종 수적으로 열세였지만 적의 포병보다 훨씬 더 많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 이유는 포격을 분산시키지 않고 공격 지점에 집중시켰기 때문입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한다면 그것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미 받은 걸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제안에 매우 잘 반응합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무언가를 받았다고 믿고 그 믿음을 잠재의식에 각인시킬 수 있다면 그것을 갖도록 보장합니다. 무한한 힘을 가진 우주적 마음의 일부인 잠재의식이 그 힘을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간절히 원한다면 원하는 것을 모두 가질 수 있습니다. 한결같은 목표를 갖고 그 열망을 붙잡는다면 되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으며 이루려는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자기 능력을 알고 믿는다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열망에 맞는 행동을 계속해 나간다면 말입니다. 당신 안의 알라딘과 그의 동료들, 내면의 힘은 어떤 좋은 일이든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자기 능력을 믿지 못하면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실패는 불가피합니다. 오직 단 하나의 힘이 있으며 그 힘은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란 사실을 이해할 때만 진정한 능력을 밖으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매번 모든 것이 작동하지 않아도 실망하지 마세요. 처음 수학을 공부할 때 공식을 배워도 문제들이 매번 술술 풀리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학의 원리를 의심하지는 않았겠죠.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은 존재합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다양한 방향에서 계속 생각하다 오히려 더 혼란스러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잠시 그 문제를 놓아두고 잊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 문제에 다시 집중했을 때 방법이 명확해지고 잘 정리되는 경험을 해봤을 것입니다. 해결할 방법이 떠올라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나와 함께 있는 잠재의식과 내면이 일을 해낸 것입니다. 어떤 생각이든 잠들기 전 잠재의식 속에 떠오르는 문제가 무엇이든 내면의 사람인 마음속 지니가 해결해 줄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몇 번의 시도에서 잠재의식에 올바른 생각을 전달하는 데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 수학 원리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필요한 것처럼 잠재의식에 대한 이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계속 시도하면 당신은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먼저 마음속 눈으로 시각화하세요.
가능한 모든 세부사항을 자세히 떠올리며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겪게 될 모든 과정을 자신이 겪고 있는 모습으로 상상해 보세요. 마치 실제로 행동하는 것처럼 단계별로 완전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최대한 많은 기쁨과 만족을 얻으세요. 그런 다음 긴장을 풀고 가능하다면 잠자리에 드세요. 내면의 사람이 당신의 소원을 방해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잠에서 깨어났을 때 몇 분 동안 다시 즐거운 생각으로 그것을 떠올리세요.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자신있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세상과 누군가에게 악한 것, 해로운 것이 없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원래 내 안에 있는 것일 뿐. 몇 년 전 미국의 배우 해럴드 로이드가 출연했던 영화를 기억하나요? 그 영화에는 자신의 그림자를 무서워하는 시골 소년이 등장합니다. 마을의 모든 소년이 바보 같은 그 소년을 놀려댔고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의 할머니가 남북전쟁 동안 할아버지가 갖고 다녔던 부적을 소년에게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이 부적이 주인을 무적으로 만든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부적을 지니는 동안 아무도 그 주인을 해칠 수 없다고요. 소년은 할머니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마을의 불량배가 소년을 괴롭히려고 할 때 놀랍게도 그들을 제압해버렸습니다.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그는 마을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으로 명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소년은 이제 완전히 두려움에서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얘야, 사실 그 부적은 너에게 주던 날 길가에서 주운 낡은 고철 조각이란다. 할머니는 소년에게 필요한 것이 자신에 대한 믿음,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자신 안에 있다는 걸 아는 것이란 사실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는 흔합니다. 할 수 있다고 믿는 것만 할 수 있다는 진리는 너무나 확고해서 많은 작가들이 즐겨 사용하는 주제입니다. 어느 평범한 예술가가 워털루 전장을 방문했다가 흙 속에 묻혀있는 신기한 금속 덩어리를 발견하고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곧 그는 자신감이 급격히 커졌고 자신이 선택한 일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단지 자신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훌륭한 그림을 그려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고 멕시코를 기반으로 한 제국을 상상하고 실제로 반란을 이끌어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그 부적을 잃어버렸고 모든 계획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그는 바로 나폴레옹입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마음이 어떤 일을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창조적 발상이 계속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더 많은 일, 더 나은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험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기쁨이나 열정이 넘치는 적절한 정신 상태에서는 평소보다 서너 배의 일을 피로감 없이 해낼 수 있습니다. 피로는 실제로는 육체적 피로보다는 지루함에서 더 많이 옵니다. 일이 즐거울 때는 거의 무한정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무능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할 수 없다라는 말을 너무 자주 들었기 때문에 정말로 할 수 없다고 믿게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는 단지 마음의 상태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할 수 없다고 믿으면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 그것을 해내고 있는 자신을 보아야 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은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그렇고요. 천국은 밭에 숨겨진 보물입니다. 이 밭은 당신의 의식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볼 수 없는 당신 내면에 숨겨진 보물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보물을 깨닫고 조금이라도 사용하기 시작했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 당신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자의 말을 대신하며 마치겠습니다. 꿈을 잃지 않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어려움이 다가와도 꿈을 향한 열정을 놓지 않고 꾸준히 나가면 결국 이룰 수 있다. 꿈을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는 언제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